안녕하세요. 고양영상미디어센터 안현정입니다. 지난 시간 첫 강의에서는 일 인 크리에이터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 쉽게 영상을 만들고 올려서 그 영상을 매개로 소통을 하시면서 새로운 활력을 찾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구글과 유튜브 계정 만들고 채널을 개설하고 채널 아트까지 꾸며서 유튜브를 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혹시라도 기억이 잘 안 나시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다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핸드폰으로 촬영과 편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이라는 게 요즘 나오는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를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지만 컨텐츠의 내용이 우선이기에 요즘 젊은 친구들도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촬영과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웬만한 스마트폰들이라면 카메라의 성능들이 좋아져서 훌륭한 영상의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시로 제가 오 년이나 사용하던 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잠시 보실게요. 어떠세요? 이 정도면 사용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스마트폰의 카메라 설정에서 몇 가지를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켜시면 제 스마트폰의 경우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가 있는데 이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시면 설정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의 제조사마다 조금씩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톱니바퀴의 모양이 없으시면 아이콘들이 몇 가지 안 되니 이것저것 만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설정을 찾아서 들어가셨다면 메뉴들이 나올 거예요. 동영상 크기 내지는 동영상 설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동영상의 사이즈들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스마트폰 제조사마다 위치가 다르게 표현을 해놨지만 숫자, 즉 동영상의 사이즈는 같습니다. 이 화면은 후면, 즉 핸드폰 액정 뒤편의 카메라에 대한 세팅인데요. 전면 내 셀카를 찍는 카메라보다 뒤쪽의 후면 카메라가 성능이 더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액정을 보시면서 뒤쪽 카메라로 촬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동영상의 사이즈를 보시게 되면 유에이치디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은 포케이 화질로 촬영하는데요. 가장 좋은 화질로 용량을 많이 차지하고 핸드폰으로 보기에도 데이터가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주로 투케이나 풀 에이치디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포케이로 볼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투케이나 풀 에이치디의 영상들이 많이 있고요. 이렇게 투케이, 포케이로 촬영을 하게 되면 화질은 좋아지지만 핸드폰의 용량상 많이 촬영을 할 수가 없으시니 풀 에이치디로 촬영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풀 에이치디에 보시면 육십 프레임이라고 있는데요. 이건 일 초에 육십 장을 찍어서 영상을 만들어서 슬로우 모션에 쓰시면 좋으신 기능이고요. 우리가 보는 영화는 일 초에 스물네 장, 그래서 이십사 프레임이고요. 티비는 슬로우 모션이 아닌 경우 일 초에 삼십 장을 촬영하는 삼십 프레임입니다. 육십 프레임, 즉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하시게 되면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시지 않으시게 되면 용량은 당연히 두 배가 되면서 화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촬영을 해야 하기에 그냥 삼십 프레임 아니면 아무것도 표시가 없는 풀 에이치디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 에이치디나 브이지에이는 화질이 너무 떨어지기에 사용을 안 할게요. 풀 에이치디를 선택하셨으면 뒤로 가셔서 다시 설정창을 보시겠습니다. 피사체 추적 에이에프는 설명에 나와 있듯이 화면에서 선택한 피사체를 따라 초점이 자동으로 따라가는 기능이기 때문에 켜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 동영상 손떨림 보정이라고 있는데요. 핸드폰을 들고 촬영을 하셔야 하기에 이것도 꼭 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래에 보시면 수직 수평 안내선이라고 있는데요. 그것도 눌러보시면 해제 삼 곱하기 삼 그리고 사각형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삼 곱하기 삼을 켜주시면 촬영하실 때 수평이나 피사체를 어느 정도 위치하는 게 좋겠다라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카메라 설정은 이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촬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실 거라 촬영을 하실 때는 유튜브는 기본적으로 십육 대 구의 화면 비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볼 때도 스마트폰을 가로로 눕히면 화면 전체에 영상을 가득 채우기 때문에 세로로 촬영을 하시게 되면 십육 대 구가 아닌 구 대 십육의 화면이 되어서 좌우의 화면이 잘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가능하시면 촬영하실 때에도 가로로 눕혀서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촬영을 하러 나가볼까요? 제가 고양시 덕이동에 위치한 현충공원을 다녀왔는데요. 촬영을 하실 때 이처럼 세로로 촬영을 하시게 되면 양옆이 잘려서 보기가 어려우니 꼭 조심하세요. 촬영을 하실 때에는 핸드폰 화면에 가득 차기 때문에 깜빡하실 수 있으시니 조심하셔서 가로로 눕혀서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그냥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카메라를 계속 촬영을 하시게 되면 어떠세요? 상당히 정신없고 어지러우시죠? 그러니까 가능하시면 카메라의 녹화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약 칠 초에서 십 초 정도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면서 촬영해 주시면 좋습니다. 현충공원이 가로로 넓어서 한눈에 보여주기 어렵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이러한 촬영 기법을 패닝이라고 하는데요. 이때도 편집을 생각하셔서 처음 시작과 끝은 약 삼, 사 초 정도 시간 여유를 두시고 녹화 버튼을 누르시고 끄시면 편집하실 때 조금 여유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전체 화면을 촬영하셨으면 조금 더 가까이 가셔서 중간 정도를 촬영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가까이에서 근접 촬영을 해주시면 나중에 나레이션을 넣어서 시청자들에게 설명하기도 좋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 촬영된 결과물들을 가지고 편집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여러 가지들이 유료 어플도 있고요. 무료 어플도 있는데 굳이 유료 어플을 돈 주고 처음부터 사용하시기는 부담되기 때문에 무료이면서도 사용하기 편한 어플을 소개해드리고 그 어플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글 스토어에서 어플을 검색하시고요. 다운받으시는 거는 능숙하게 잘 하시죠? 구글 스토어를 여시고요. 영문으로 브이엘엘오 브로를 검색하세요. 설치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제 브로를 열어보세요.
여시면 알림 설정을 허용할 것인가를 묻습니다. 허용을 누르시고요. 비디오 만들기 클릭, 사진과 비디오에 대한 접근 권한을 달라고 합니다. 또 확인을 눌러주시면 나의 앨범과 사진, 영상 촬영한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오늘 제가 촬영한 태극단 고양시 현충공원의 영상들을 클릭해주면 아래 이렇게 영상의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화면의 비율을 물어보는데 여기서 일반적인 사이즈인 십육 대 구를 선택하시고 아래의 영상 배치는 가로 모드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시고요. 이렇게 편집 모드로 들어오게 됩니다. 화면을 설명드리면 여기는 미리 보기 창이고요. 이 부분은 타임라인이라고 전체 영상의 순서와 길이를 보여주고 여기서 자르거나 자막도 넣으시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보시면 배경음악을 넣으실 수 있고요. 목소리를 클릭하시면 편집을 하시고 나레이션을 녹음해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 세로 모드로 촬영을 해서 양옆이 이렇게 검은색이 많이 나와서 화면이 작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바람도 많고요. 그래서 일단 이 영상은 화면만 사용하고 저는 소리는 사용하지 않으려고 아래 오른쪽에 있는 음소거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없애겠습니다. 처음부터 세로로 촬영하다가 아차 싶어서 가로로 돌려서 촬영을 해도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가로로 보이는 게 아니라 세로 상황에서 화면이 옆으로 누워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살리려면 앞에 세로로 촬영한 부분까지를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그 부분을 지나서 중간에 있는 여기서부터를 누르시면 앞부분의 화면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가로의 화면을 사십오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전체 화면이 차는 게 아니라 가운데에 작게 나오게 되는데 다시 화면을 확대해서 화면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어떠세요? 많이 번거로우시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촬영을 하실 때 가로로 촬영을 하셔야 편집하실 때 편하십니다. 두 번째 영상도 세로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있는데 저는 이 화면은 아래 왼쪽에 삭제를 눌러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은 처음부터 가로로 촬영을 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인 안내판을 보니 너무 길어서 오 초 정도에 일단 화면을 분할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촬영된 영상을 보니 안내판의 내용들을 보여주고 싶은 생각에 카메라를 계속 움직였더니 좀 정신사나운 영상이 되었네요. 아깝지만 이 뒤 부분들은 삭제해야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도 에고 깜빡하고 세로로 촬영을 했네요. 뒤에 다시 정신 차려서 <laughs> 가로 모드로 촬영을 했으니 이 영상도 삭제하겠습니다. 만약 가로로 촬영된 게 없다면 이 세로 영상도 사십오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화면 사이즈도 키워서 다 맞춰야 하는데 그래도 다시 가로로 찍어서 그 영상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다 보니 마지막에 다른 사람의 손과 핸드폰이 같이 찍혀서 이것도 보기 싫어서 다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급하게 촬영하다 보니 땅바닥에서 핸드폰을 올리는 게 나왔네요. 그래서 땅 부분을 빼야 할 것 같아서 현충공원이 잘 나온 위치까지 가서 중간에 있는 여기서부터를 눌러서 앞에 부분을 잘라낼게요. 마지막에 설명 표지판도 너무 길게 나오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를 눌러서 뒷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안내판부터 재생을 해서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제 마음에 드네요. 그럼 그 다음에는 설명 안내판 화면입니다. 설명 안내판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촬영을 했는데 앞뒤에 여유분들을 여기서부터와 여기까지를 눌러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들도 보면서 한 장면이 오 초 정도가 넘어가면 지루해질 수 있기에 한 장면당 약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로 적당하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고요. 네, 저는 좋은 것 같아서 아래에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편집 메인 화면으로 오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글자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글자, 스티커, 자막 이렇게 있는데요. 글자는 전체 화면에 넣는 큰 글자들을 이야기하고 스티커는 화면에 다양한 스티커를 넣어서 장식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자막은 외국 영화를 보시다 보면 하단에 한국어로 나오는 글자들처럼 말을 하는 내용 전체를 넣어줄 때 사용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현충공원에 대한 제목을 넣을 거라서 맨 아래에 있는 글자를 클릭하고요. 타임라인에 글자 더하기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제목을 어떻게 넣을지 다양한 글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심플한 이걸 선택했더니 이렇게 화면 아래에 위치하게 되네요. 이 글자의 테두리를 잡아서 원하시는 위치로 이동하시고 대각선 양쪽으로 화살표 있는 부분을 누르셔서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와 크기를 맞추셨으면 오른쪽 아래에 브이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요. 불투명도는 글자의 투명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글자를 누르시면 저 위에 있는 영문의 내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폰트를 누르시면 글꼴을 바꿀 수 있고요. 스타일 애니메이션들을 이용해서 더 화려하게 꾸미실 수 있습니다. 저는 현충공원이 엄숙하기에 다른 효과들을 꾸미지 않고 바로 글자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에 글자를 넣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고양시 현충공원이라고 입력을 하니까 글자의 위치를 조정해야 할 것 같아서 다시 위에 빨간 테두리를 잡고 위치를 조절하고 브이자 체크 표시를 누르시면 다시 아까의 화면으로 나가게 됩니다. 보니까 화면 처음부터 제목이 떠 있어서 보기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중간에 있는 양쪽 화살표를 누르셔서 시작 부분을 조절하시고 마지막 부분도 조절할게요. 네, 이제 맨 아래에 완료를 누르시고요. 그럼 또 첫 타임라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보니까 밋밋한 것 같아서 뒤쪽에 여기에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자막을 하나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제 촬영한 영상에 소리가 없으니 이상하죠? 그럼 음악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을 다시 위쪽으로 올리시면 배경음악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음악들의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음악은 브루에서 제공하는 음악도 있고요. 내 핸드폰에 있는 음악들도 넣을 수 있는데요. 웬만한 음악들은 저작권이 걸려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가능하시면 브루에서 제공하는 음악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브루에서 제공하는 음악들도 어떤 거는 자물쇠 모양이 있는데요. 자물쇠 모양이 있는 건 돈을 내야 하니 자물쇠 모양이 없는 음악들을 사용하시면 무료로 쓰실 수 있고요. 저작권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메모리 이 번의 음악이 영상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서 메모리 이 번을 넣어 보겠습니다. 아, 음악이 짧네요. 그럼 음악을 하나 더 넣어서 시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비슷한 음악인 메모리 사 번을 넣겠습니다. 음악까지 들어가니 더 영상이 분위기 좋아진 것 같죠? 그런데 음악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음악의 음량을 아래 음량 버튼을 눌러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조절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목소리를 눌러서 제가 직접 이곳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음 버튼을 누르셔서 녹음을 하시면 이렇게 녹음까지 하였습니다. 음악에 비해서 목소리가 작으니 목소리의 음량을 백이십 퍼센트로 키우겠습니다. 그래도 음악이 더 큰 것 같아서 음악을 삼십 퍼센트까지 줄이니 훨씬 좋네요. 뒤에 들어간 음악도 삼십 퍼센트로 낮추고요. 네, 이제 잘 된 것 같죠? 이제 위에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추출 버튼을 누르시면 해상도, 고화질, 프레임은 삼십 프레임을 확인하시고 추출하기를 누르시면 드디어 영상 편집이 끝났습니다. 무료 어플이다 보니 광고가 뜨는데요. 광고는 그냥 끄시면 카메라 롤 또는 앨범에 비디오를 저장했습니다 라고 나오면 이제 다 끝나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앨범에 가셔서 편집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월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현충공원을 다녀왔습니다.
어떠세요? 정신 없으신가요? 이 영상들은 항상 여기 제가 이번에 강의를 하면서 만든 채널인 쩡스티비 왕초보 유튜브 정복기에 있으니 다시 보기를 하시면서 복습을 해보세요. 처음이시라 용어도 어렵고 몇 가지 어플을 사용하다 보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다 처음이 어렵잖아요. 몇 번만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금방 손에 익으실 거예요. 다음 강의에서는 오늘 이렇게 잘 만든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썸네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올린 영상을 아무도 안 봐주고 조회수 영이면 속상하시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시고 나서 주변에 자랑도 하시고 구독자를 늘리시면서 구독자들과 소통을 하시면 즐거움을 키워나가시는 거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